안녕하세요. 대전 스포츠과학센터 트레이너 김범준.
유은상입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는 엉덩이 강화 훈련 일 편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첫 번째 훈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힙 브릿지라는 동작입니다. 힙 브릿지는 처음에 누운 자세에서 무릎을 구십 도로 굽혀서 발바닥이 완전히 바닥에 닿을 수 있도록 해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이때 발과 발 사이를 붙이시고 무릎 또한 붙이셔서 정확하게 일자를 만들고 허벅지 안쪽에 있는 근육들을 모두 수축시켜서 모아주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 후에 양쪽 손을 바닥을 완전히 바닥을 눌러서 손바닥을 바닥이랑 밀착시키신 후에 엉덩이에 힘을 줘서 위쪽으로 쭉 들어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올라오실 때 무릎이 벌어지면 안 되고 모아서 올라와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올라왔을 때 어깨, 골반, 무릎까지 해서 조금 더 해서 일자를 만들어서 올라와서 버텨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시범 한번 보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네, 그럼 두 번째 운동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동작은 첫 번째 동작이었던 힙 브릿지와 그 다음 밸런스 보드를 이용해서 응용 동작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힙 브릿지랑 준비 동작은 동일하게 누운 상태에서 무릎을 구십 도 들어주신 후에 밸런스 보드를 발 밑에 깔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발 밑에 깔고 두 발 모아서 무릎 또한 같이 모아주신 상태에서 발의 균형을 잡으시고 엉덩이를 들어서 일자를 만들어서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마찬가지로 무릎이 떨어지거나 아니면 엉덩이가 너무 내려가 있거나 할 경우 운동의 효과가 떨어질 수 있으니 반드시 주의사항을 지키시면서 진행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바로 시범 한번 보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오. 네, 그럼 세 번째 동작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동작의 기본 자세는 엎드린 자세입니다. 엎드린 자세에서 플랭크 자세처럼 두 팔의 하완, 팔꿈치부터 손목까지를 바닥에 대신 후에 발 앞꿈치를 세워서 발에 붙이시고 이 상태에서 몸통을 일으켜 세워서 일자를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엉덩이에 힘을 줘서 한쪽 발씩 위로 들어서 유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엉덩이를 드신다고 몸통이 회전되거나 아니면은 가라앉을 경우 잘못된 자세로 진행하고 있으니 몸통을 반드시 일자로 유지해 주신 후에 엉덩이만 들어서 다리를 들어서 유지해 주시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범 한번 보시겠습니다. 준비 시작! 일, 이, 삼, 일, 이, 삼. 네, 지금까지 엉덩이 강화 훈련 일 편 영상이었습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